Struggle rapping not by choice, but where I'm at, I should rejoice.
아, <laughs>
Rolling through the city with the crew, screaming we them boys.
놀리는 건가?
We up next like we with Khaled, called it, feeling we the best. Girls want me signing theirs by getting weight off my chest.
아, 심장님 초콜릿 100개 감사합니다.
God and I may disagree, but these days I've been feeling blessed.
고마워요. 14개째예요?
Pretty crazy how this life is rolling.
나만의 영혼님 한 개 감사합니다.
Still woke, but I'll get my shine. Born broke, you know I still grind. Maybe one day I wake up, find I was dreaming the whole time.
아, 14.
Sometimes, man, sometimes it gets hard trying to reach my goals. Sometimes, yeah, sometimes I pretend like I'm real close. Sometimes, yeah, sometimes I have to put my life on hold.
아,
Sometimes, yeah, sometimes I can't dream because I'm still woke.
아, 15개.
I'm still woke.
아, 좀만 더 올라가라. 16개째. 좀만 더 올라가라, 제발. 제발, 제발. 조금만 더. 좀만 더.
Yeah, I'm still
좀만 더 올라가자. 24 맞아요. 24가 세나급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은님 21, 20, 24, 24인데. 드래곤 무기는 24를 진화시키면은 세나급이랑 똑같이 진화가 돼요. 네. 드래곤 무기만 그래요. 아, 벌써 다 써간다. 어떡해. 아, 제발. 이제 안 뜬다, 또 육성. 아, 안 돼요. 이거 제 거 아니라서 마음대로 하면 안 돼요. 별달님 어서오세요. 류지 욕하러 갈 닌겐? 500개는 뭐라 그래야 되지? 옵션이 좋은 게 안 떠요. 옵션이 좋은 게 안 떠서 이게 나아요.
네, 500개가 손해예요. 아, 이제 48번밖에 안 남았어. <laughs> 제발, 제발. 필수부터 찍으시면 돼요. 필수 100까지. 나다방님 감사합니다. 아, 치명타만 떠, 진짜! 17개째. 아, 37개밖에 안 남았어. 어떡해. 아, 34개 남았어. 아, 진짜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것들이 진짜. 아, 일부러 이러는 거지, 이거. 나 놀랬어, 순간 진짜. 이거 몇 개째예요, 육성? 육성 몇 개째예요? 18? 19? 18?
18. 아. 아하하. 빡쳐. 19. 개빡치네, 진짜. 판다님, 행운의 7개 감사합니다. 31개밖에 안 나왔어. 판다님 또 행운의 7개 감사합니다. 속공 27 하나만 주자, 진짜. 하나만. 하나만. 제발. 제발. 아, 아, 큰일 났다. 24개밖에 안 나왔어. 아, 22개. 아, 20개. 아, 아, 어떡해. 16개 남았어. 아. 근데 마법 무기가 거의 밑에 있나? 아, 나 왜 마법 무기 없지 이러고 있었네, 바보같이? 돌아온 큐퓨 시간입니다.
너무해님 속공 속공이래. <laughs> 퀵뷰 받으시고요. 네, 랭가님 어디 갔어? 랭가님도 받으시고요. 얼리는 거 위로만 드려요. 그리고 우리 소원님도 받으시고요. 얼린 거 위로만 드립니다. 1125님도 받으시고요. 또 없으신 분들이 피앙님도 받으시고요. 그 다음 꽃 알리스타님도 받으시고요. 소원님 받으셨나요, 여기? 아, 추가돼 있고. 류류님 받으시고요. 판다님 자러 가셨구나. 인사 못 해드렸네? 어떡해. 류류님 받으셨고, 소원님 받으셨고, 우성왕자님도 받으시고, 판다님한테 인사 못해서 미안하다고 전해주세요. 아랫방님까지 이렇게 10분 드릴게요. 얼린창 위로만 드려요. 얼린창 위로만 드려서 다음에 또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킥뷰? 본방 바로 입장하고 입장할 때 광고 안 나오고 화질 좀 좋아지는 그런 거예요. 아이템함에 가시면 있을 거예요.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주 드리니까 자주 놀러와서 채팅 많이 쳐주시면은 드려요. 제가 거의 매일 10개씩, 20개씩 뿌리고 있으니까. 18개 남았습니다. 세리님 미안해요. GPGP님 채팅 안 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어떡해.
알테밤수 롤에서 그렇지, 그럼. 제발 27 하나만 뜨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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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엔키야, 왜? 아, 진짜 27. 아, 20개째. 아, 진짜. 속공 27. 속공 27. 속공 27. 속공 27. 속공 27. 강냉이님 감사합니다. 속공 27. 속공 27. 7개 나왔잖아. 아. 아랫방님 27개로 속공 27 뽑으라고 27개로 1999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4개. 4개. 3개. 아, 제발. 아하. 아, 어떡해. <laughs> 메리님, 진짜 미안해요. 어떡해. 검은 노을님 2000번째 감사합니다. 아, 세리님 어떡해요.